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My Talking Angela, 말하는 고양이 안젤라를 만나볼 거예요. 이제 일어났나봐요. 안녕, 안젤라. 일어나자마자 배가 고프구나. 그럼 밥을 먹으러. 오, 주방에 왔더니 사과를 먹나봐요. 아침엔 사과지. 어? 화장실에 가고 싶다고? 어, 이런 것까지 제가 도와줘야 하는군요. 괜찮은 건가? 다행이다. 시원하니. <laughs> 돌보는 것처럼 키우나 보다. 어, 그리고 여긴 옷방인가 봐요. 옷을 갈아입었어. 빗질을 해줘야 하는구나. 어, 고양이라 털이 굉장히 많이 빠질 텐데. 그래도 빗어줘야죠. 깨끗해졌다. 좋아. 레벨이 올라갔어요. 뭐가 열린 거지? 비행기 표시 같은데? 그럼 요걸 누르고, 아, 여행을 갈 수 있나 보다. 공항으로 가는 건가? 그렇군요. 파리에 놀러 가나 보다. 에펠탑 보러 출발! 금세 도착하네요. 뭐야, 쇼핑하는 건가? 다 하고 제 선물도 있나봐요. 고마워. 고양이 금화랑 사과. 이건 뭐죠? 앨범에 들어가는 건가? 사용해봅시다. 옷도 갈아입을 수 있나봐요. 오, 청바지 예쁜데? 어, 여기서 꾸며줄 수 있는 건가? 그러면 어, 원피스다. 색깔을 바꿀 수 있는 건가? 눌러봅시다. 지금 입고 있는 건 노랑파랑이고, 오, 체크, 오, 단색이랑. 저는 이게 예쁜 것 같아요. 마음에 드니? 다른 데도 꾸며줄 수 있을까? 오, 모자도 쓸 수 있다. 엄청 귀여운데? 색깔을 뭘로 할까요? 이 옷에는 왠지 이 색깔이 어울리는 것 같아. 그리고 뭔가 파리가 날아다니기 시작했는데? 어, 헤어스타일도 꾸밀 수 있다. 머리 길이가 다른 걸까요? 아, 조금 길고 짧고. 그러면 저는 요 길이로 색깔도 바꿔줘야지. 어떤 색이 어울릴까? 좀 밝은 색으로 하고 싶은데. 어, 핑크! 음, 저는 요 은발로 하겠습니다. 잘 어울리나요? 화장도 할 수 있는 건가? 오호, <laughs> 신기하다. 마스카라를 해줘봅시다. 오, 속눈썹이 <laughs> 엄청 진해졌어. 그리고 볼터치도 해줍시다. 오, <laughs> 여기에 발라주면 훨씬 사랑스럽지 않나요? 이건 아이섀도우인가? 어, 눈 화장이다. 그래, 핑크색을 발라줄게. 그리고 아이라이너! 아, 그려주면 어, 눈매가 더 또렷해졌어요. 남은 건 립! 입술은? <laughs> 입술 내미는 거 너무 귀엽네. 어떤가요? 화장도 해줬어요. 훨씬 예뻐졌다. 좋아. <laughs> 거울에는? 아, 고양이 종류가 바뀌는구나. 하얀 고양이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좋아. 저는 이렇게 입을 겁니다. 배가 고픈가? 밥도 다시 먹여주고. 냉장고에는? 아, 먹는 음식을 구매할 수 있나봐요. 맛있어 보이는 음식이 많았군. 사과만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네. 어, 이쪽엔 빵이다. 케이크도, 샌드위치도 담고, 여긴 도넛이랑 햄버거, 피자도 담고. 우와, <laughs> 여기 탕후루도 있는 건가? 일단 하나씩 담아봅시다. 먹고 싶은 음식으로 담아서. 종류도 엄청나잖아. 고양이 금화가 많기 때문에 구매할 수 있는 건 다 구매해놨어요. 믹서기를 사용해야 하는 건가? 햄버거도 먹고. 믹서기에는 케이크 넣을 수 없잖아. <laughs> 케이크 안 갈아 먹어도 되니까 저는 사과를 갈아줄 거예요. 사과를 넣어서 갈아주면, 오, 사과 주스인데 <laughs> 색깔이 파랑색이 됐어. 맛있니? 괜찮은 건가? 아, 이 주방 공간도 데코를 해줄 수 있나봐요. 다른 벽으로 꾸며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오, 색깔을 바꿔봅시다. 아까도 마음에 들었는데 색을 바꿀 수 있으니까 어떤 걸로 하지? 민트색도 예뻤는데 핑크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여기 테이블도 오, <laughs> 괜찮나? 어떠니? 뭐가 부족한 거지? 빗질을 해줘도 냄새가 계속 나는 것 같아요. 어딜 가야 할까요? 아, 여기서 목욕을 해야 하는구나. 미안해, 더러웠지. 이거 비누인가? 입욕제를 넣어서 거품을 만들어주나봐요. <laughs> 얼굴까지 다 거품으로 뒤덮였어. 이거 보글보글 깨끗이 닦아주고 물로 씻어내면 될까요? 이 샤워기를 눌러주면 어, 물 나온다. 오, 좋아. <laughs> 드디어 꼬릿꼬릿한 냄새가 없어졌군. 목욕도 해줘야 하는구나. <laughs> 비누방울 만드네. 아직 안 깨끗해진 건가요? 치카도 해야 하나 보다. 으, 더러워. <laughs> 그러고 보니 밥만 먹고 <laughs> 이는 안 닦았잖아. 오, 구석구석 깨끗하게. 어, 이게 뭐야. 다 됐나? 오, 깔끔해. 이제 냄새는 안 날 거야. 엄청 깨끗해졌어요. 어, 이 앨범은? 아, 아까 얻은 거 넣을 수 있는 건가? 뜯어봅시다. 스티커인가? 어, 아이템이 나온 것 같아요. 요거 앨범을 열어서 볼까요? 아, 이런 걸 얻을 수 있다고? 제가 진행했던 거는? 아, 이쪽이다. 사진첩에 붙이나봐요. 요거 얻었고, 이건 이쪽. 그리고 저 머리띠는? 아, 여기다. <laughs> 앨범을 완성시켜줄 거예요. 오, 써볼까요? <laughs> 잘 어울리네. 예쁘다. 하지만 원래 썼던 모자로 안경도 씌워주고. 어떤가요? 어, 안경도 <laughs> 색깔이 있는 게 있잖아. 오호, 신기하군. 요 안경으로 하겠습니다. 어울리나? 목걸이도 해주고. 방으로 돌아왔다. 잠은 안 자나? 헤어스타일은 어, 길이가 이런 것밖에 없고 바꿀 수 있는 게 없나? 색깔을 바꿔보자. 핑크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잘 어울리나요? 오, 선풍기 틀면 날아가는구나. <laughs> 그렇게 가벼울 것 같진 않았는데. 오, 신났나 보다. 관리를 잘 해주니까. 오, 빗질도 다시. 그새 털이 많이 빠졌어요. <laughs> 오, 레벨이 올라갑니다. 레벨이 올라가면 새로운 헤어스타일이 열리나봐요. 요렇게 엘사 머리처럼 다운 머리도 가능하군요. 무슨 색으로 하지? 오, 또 어딜 가야 하나? 이곳은 케이크 모양이었는데 아, 요리하는 곳인가봐요. 블루베리로 하겠습니다. 다지나 보다. <laughs> 다져진 블루베리를 넣고 저어줍니다. 오, 색깔이 변했어. 틀에 부어주고 오븐에 넣어주면 맛있어져라.
컵케이크가 완성됐어요. 위쪽에 크림은 무슨 모양으로 하지? 요거! 아, 색도 칠해줄 수 있는 건가? 그러면 이 맛있어 보이게 노란빛을 해두고 위에는 뭘로 하지? 보라색으로. 이 민트색도 다 같이 칠해줘야겠다. 오, <laughs> 데코도 가능하군요. 당연히 올려야죠. 아, 이렇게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어때? 완성된 컵케이크 맛보라고. 맛있었니? <laughs> 박수 쳐준다. 이 요리 레벨도 따로 있나봐요. 또다시 여행을 떠날 수 있을까요? 가볼까? 떠나자. 이번엔 중국으로 가볼까요? 오, 여기서도 쇼핑하면서 <laughs> 여행을 하는군요. 제 선물도 역시 잊지 않았군요. 고마워. 똑같이 금화랑 쿠키 그리고 스티커팩을 줬어요. 새로운 옷도 주는군요. 오, 뭔가 꾸며줄 수 있는 기능이 점점 많아지겠죠? 앨범 붙여줘야지. 스티커팩을 뜯고 오, 스페셜! <laughs> 아이, 중복이래. <laughs> 똑같은 게 나올 수 있구나. 어, 화장대 나왔다. 아까 화장대 비어있는 사진이 있었는데 어, 여기다. 요거 올려주면 그림이 완성됐나요? 오, 이것도 제가 쓸 수 있나봐요. 옷방도 꾸며줄 수 있구나. 그러면 색깔을 좀 바꿔줍시다. 벽도 바꿔주고 바닥도 어울리나요? 됐다. <laughs> 이것저것 꾸며줄 수 있는 기능이 많나봐요. 레벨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림을 색칠할 수도 있다고? <laughs> 이거 꾸며주면 되나? 오, 밖으로 삐져나가지 않고 색칠할 수 있네. 어, 이건 어쩌지? 다시 칠해줍시다. 깔끔하게 되네. 별은 노랑으로 칠해주고, 오, 어떤가요? <laughs> 뭔가 <laughs> 색연필이 많이 있진 않아서 있는 색깔로 열심히 칠해봤어요. 요거 다 하면, 아, 그렇지. <laughs> 보상을 주겠죠? 좋아. 아, 뒤에 장식되는구나. 사 레벨이 됐어요. 어, 그럼 모자 열리는 건가? 모자 써보고 싶다. 아, 엄청 귀엽다.
모자 종류는? 오, 색깔 밝은 색깔로 해야 되나? 저는 노랑으로 할게요. 잘 어울려. <laughs> 옷도 바꿔줄 수 있나? 똑같은 옷밖에 없는 건가요? 색깔만 바꿀 수 있나? 신발도 신어주고. 아, 옷을 아, 오른쪽으로 넘기면 굉장히 다양한 옷이 있잖아. 오, 원하는 걸로 꾸며줄 수 있겠어요. 원피스도 있고 드레스도 있고. 오, 이것도 깔끔하다. 뭐 입지? <laughs> 교복인가? 해적이랑. 오, <laughs> 엄청나게 많은 코스튬이 있군요. 아, 그래서 엄청 꾸며주는데 많이 쓰나봐요. 레벨이 올라가야 열리는 옷도 있고 선물로 받을 수 있는 옷도 많아요. 그러면 입을 수 있는 옷 중에서 요거 공주 드레스 어떤가요? <laughs> 마음에 드나요? 오, 색깔을 파랑도 예쁜데? 오, 이것도 예쁘다. 다 예쁘잖아. 그래도 제일 화사한 핑크로 할까? 아니면 파랑? 어, 파랑은 별빛이 잘 안 보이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오, 화사해졌어. 그리고 신발도 바꿔줘야겠다. 드레스에 맞게. 이게 구두일까요? 샌들일까요? 요거 색깔은 보라색으로. <laughs> 점점 예뻐지고 있어. 액세서리는 목걸이를 하는 게 좋겠죠? <laughs> 아, 목걸이도 종류가 엄청 많잖아. 우와, 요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팔찌도 할 수 있다고? 아, 이건 아직 안 열렸구나. 됐다. <laughs> 예쁜가요? 안젤라의 다음 의상이 궁금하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